작년 9월 지구로부터 32억 광년 떨어진 곳에서 정체 모를 폭발이 수차례 관찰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초신성 폭발의 100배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빛을 뿜어낸 이 폭발은 태즈매니아 악마라는 별명을 가진 채 도무지 원인을 알 수 없는 우주 속 미스테리로 남았었는데요. 지난 11월 15일 코넬 대학교의 한 연구팀이 그 미스테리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거대한 악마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태즈매니아 악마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무시무시한 악마가 아니라 여기 이 작고 귀여운 동물의 이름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기사 읽어드린 남자 이민영입니다. 오늘 준비된 타이틀은요, 우주에서 가장 기이한 현상, 태즈매니아 악마입니다. 2018년부터 우주에서 일어난 정체 모를 강력한 폭발들의 이름에 암소, 코알라, 낙타 이런 식으로 동물의 이름을 붙이는 관행이 있는데, 이 폭발은 태즈매니아 데빌이라는 귀여운 쥐의 이름이 붙은 겁니다. 이 친구가 태즈매니아 데빌입니다. 아무튼 이 태즈매니아 악마를 포함하는 강력한 폭발이 왜 기이한 현상이냐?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기존의 상식을 깨부술 정도로 엄청나게 밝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에서 밝게 빛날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를 얘가 한참 뚫어버린 거예요. 사실 우주 공간에서 밝은 빛을 내는 거라고 해봤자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별, 두 번째는 별이 폭발하는 것. 이런 걸 보고 초신성이라고 부르죠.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딱히 우주에서 빛이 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정체 모를 빛이 났다? 그것도 가장 밝은 초신성보다 10배나 밝은? 이건 분명히 이상한 현상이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변 별들에 비해서 훨씬 밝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얘는 카오라고 하는 유사 현상인데 주변의 다른 별들에 비해서 훨씬 밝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그래프상으로 볼 때도 여기 있는 빨간 색깔 군집이 감마선 폭발이라고 해서 우주에서 가장 밝은 폭발인데 그거 다음으로 높이 있을수록 밝은 거거든요. 근데 그거 다음으로 밝은 이 노란 색깔, 이 친구가 태즈매니아 데빌입니다. 지속 시간 면에서 보더라도 이 감마선 폭발은 수초에서 수분 단위인데 이 태즈매니아 데빌은 수시간에서 길게는 수일까지도 지속이 됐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고에너지 폭발이라는 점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니 그냥 엄청나게 밝은 새로운 초신성이 발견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 이유는 태즈매니아 악마의 두 번째 특별한 점 때문인데요. 원칙적으로 그냥 별이라면 계속 지속적으로 빛이 날 것이고 별이 폭발하는 현상인 초신성이라면 몇 주 정도의 시간 동안 길게 빛이 나다가 꺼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태즈매니아 악마는 마치 UFO라도 있는 것 마냥 몇 분 혹은 하루 단위로 깜빡깜빡깜빡 거리고 말았거든요. 이게 초신성이라면 이렇게 빠르게 꺼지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초신성 폭발은 깜빡깜빡 이게 아니라 꽝 방방방방방방방방 이렇게 하면서 최소 몇 주 동안은 지속이 되니까요. 그래서 처음엔 혹시 이거 외계 문명 아닌가 하면서 각종 억측이 난무하던 가운데 지난 11월 15일 코넬 대학교에서 태즈매니아 악마의 원인을 최초로 밝혔습니다. 사실 정확히 밝힌 것은 아니고요. 세 가지 유력한 가설을 제시했는데요. 와, 아니 우주에서 이런 일도 일어난단 말이야? 하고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설의 이름은 제가 지어봤는데요. 블랙홀이 쏘는 에네르기파에 의한 빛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초신성이 탄생하는 과정에서 비정상적인 블랙홀 제트 기류가 만들어졌고 그 제트가 막 에네르기파 하면서 미친 듯이 흔들리다가 지구 방향을 가리킬 때 마침 이 방향에 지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지구 방향을 가리킬 때 엄청난 빛이 확인된 것이다 하는 가설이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원리는요. 일반적으로 초신성은 초거대 질량을 가진 별이 수명을 다하면서 붕괴하다가, 여기서 붕괴라는 것은 급격하게 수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수축하는 과정에서 중력이 너무 크니까 이 내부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압력으로 짜부가 되거든요. 근데 이 짜부가 되는 과정에서 양성자와 전자가 중성자로 변하게 되고 동시에 엄청난 에너지를 내뿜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블랙홀이나 중성자 별이 남게 되죠. 이게 초신성 폭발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블랙홀 제트기류를 만드는 초신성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생겨납니다. 우선 처음 시작은 똑같이 초거대 질량의 별에서 시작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서서히 붕괴하는 게 아니라 중심부에서 순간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붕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 외부의 별의 잔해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중심에는 블랙홀이 생겨나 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 이 블랙홀은 주변에 남아있는 별들의 잔해들을 어떻게 할까요? 네, 그렇죠. 빨아들이겠죠. 그 빨아들이는 과정에서 얘네가 막 회오리 치면서 빨려 들어가고 광속에 가까운 속력까지 가속이 됩니다. 특히 블랙홀의 자체 회전 때문에 회전축 쪽으로 물질들이 몰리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그네처럼 스윙 스윙 하면서 튕겨져 나간 녀석들이 생기거든요. 그게 블랙홀 제트 현상입니다. 이렇게 생성된 제트가 막 요동을 치면서 방향을 바꾸다가 마침 지구 방향을 딱 가리킬 때 엄청나게 강력한 빛을 발한다는 것이 첫 번째 가설이었고요. 두 번째 가설은 거대 블랙홀의 별 으깨기 가설인데요. 지금 이 블랙홀 친구가 별을 막 으깨려고 들고 있죠. 이거는 간단합니다.
태양계 같은 별이나 행성의 무리가 거대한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블랙홀 근처에서는 이렇게 짜부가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별들이 블랙홀에 의해서 한 놈 짜부, 한 놈 짜부 <laughs> 이렇게 되면서 이 별들이 짜부가 되는 과정에서 강력한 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빛을 내뿜는 게 이 태즈매니아 악마가 아닐까라는 것이 두 번째 가설입니다. 마치 이 거대한 블랙홀이 주변에 있는 다른 별들을 으깨기 으깨기 하면서 빛을 낸다는 가설이라서 거대 블랙홀의 별 으깨기라고 이름을 붙여봤고요. 놀랍게도 이 별을 으깨기 하면 강력한 빛이 나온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설은 별 잡아먹는 늑대 가설인데요. 아니, 이건 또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갑자기 늑대가 무슨 별을 잡아먹어. 네, 별들 중에서 울프 레이에, 즉 늑대 레이에라고 하는 이름의 굉장히 거대한 별이 있습니다. 그 별이 주변의 상대적으로 작은 별들을 잡아먹으면서, 그러니까 말이 잡아먹는 거지 빨아들여서 쾅쾅 충돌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강력한 빛과 에너지의 방출이 일어나는 것이다 하는 게 세 번째 가설입니다. 늑대라는 이름의 강력한 별이 주변의 작은 별들을 잡아먹는 것과 유사한 형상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어떻게 좀 이해가 잘 되시나요? 네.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거대한 별이 주변의 다른 별들을 불도저처럼 쾅쾅쾅쾅 다 밀어버리고 다니다가 이런 빛이 발생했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태즈매니아 악마라는 우주의 굉장히 독특한 현상과 그 원인을 알아봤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유력한 것은 첫 번째, 블랙홀이 제트 에네르기 파를 쏠 때 빛이 난다는 그 가설이고요. 이제 과학자들은 세 가지로 가설이 압축됐으니까 뭐가 맞는지 좀 더 집중적으로 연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연구를 통해서 별이나 블랙홀에 대한 연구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코스모스의 저자 칼 세이건은 우주는 모든 상상력을 초월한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은 우주가 얼마나 놀라운지에 대한 단지 한 조각에 불과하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아직 우리가 가진 지식이 전체 우주를 설명하기에 얼마나 부족한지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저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지식이 한 조각에 불과하다면 지식이 한 조각밖에 없네? 이게 아니라 지식이 한 조각이나 있네? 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적어도 이 한 조각은 정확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한 조각 한 조각을 모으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언젠가는 전체 퍼즐을 맞추는 날이 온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있고 흥미로운 과학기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설 이름을 막 에네르기파, 늑대 잡아먹는 늑대, <laughs> 그리고 그 뭐냐 막 으깨기 이런 식으로 좀 최대한 재밌게 해보려고 노력을 좀 했는데 재미가 있었는가 없었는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항상 좀 더 과학을 친숙하게 전달하려고 나름 노력 중입니다. 어떻게 좀 재밌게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이런 걸 많이 준비해 볼 생각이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 안녕.